안녕하세요. 덕은 사랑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이월 팔 일 오픈한 덕은지구 칠 블럭, 공식 명칭으로는 아이에스 비즈타워 한강 삼 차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으로는 덕은지구 육, 칠 블록에 해당하고요. 총 네 개의 건물로 되어져 있습니다. 오피스텔 삼백이 동, 삼백일 동, B동, A동 총 네 개의 건물로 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은 오천이백이십사 평, 층수로는 지하 사 층에서부터 지상층 이십일 층까지 되어 있는 게 지식산업센터이고요. 오피스텔은 지하 사 층에서부터 이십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지식산업센터는 총 면적의 칠십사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고요. 총 호실로는 팔백칠십이 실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오피스텔은 총 십구 점 육 퍼센트를 점하고 있고요. 총 세대수는 백육십팔 실입니다. 근린생활시설과 오피스텔 근린생활시설 합쳐서 총 구십오 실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상가는 지상층으로는 총 구십 실로 구성되어져 있고요. 동호수로는 A블럭, 그리고 B블럭, C블럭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총 일 층은 구십 실로 되어져 있고요. 지하 일 층은 다섯 개 호실로 해서 총 구십오 실의 상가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육, 칠 블럭 비즈타워 한강의 가장 장점 중에 하나는 건물 밑이 아니라 별도로 단독 구성으로 되어 있는 빌리지 상가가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관리실을 설명을 드리면요. 지식산업센터 A동 메인 램프 옆 A블럭 칠 번 게이트 입구 바로 안쪽에 관리사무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선수관리 예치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들은 관리사무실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주를 전반적으로 담당하고 있는 입주지원센터는 지식산업센터 B동 이 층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입주지원센터에서는 아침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사오니 입주지원센터에서는 잔금이라든지 키불출에 관련되는 운영을 하고 있사오니 이 시간에 맞춰서 이용하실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단 열두 시부터 한 시까지는 점심시간이오니 이 시간은 피해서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입주지원센터 바로 옆에는 에이에스 접수처와 법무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이 별도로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입주지원센터와 동일한 시간에 운영하고 있사오니 꼭 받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A동과 B동에 연결되어 있는 통로에는 피트니스센터와 필라테스, 그리고 중소회의실과 샤워실과 옥상정원 등 이런 별도의 시설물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A동과 B동의 연결 부분에 해당하는 곳을 찍었고요. 피트니스센터와 지엑스 필라테스실 전면의 모습입니다.
덕은 디엠씨 아이에스 비즈타워 한강의 전경의 모습이고요. 가장 큰 장점은 한강을 접해져 있다는 점입니다. A동과 B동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는 연결 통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A동에 대한 전경의 모습이고요. A동, B동, B동에 대한 전경의 모습과 오피스텔동에 대한 전면동에 대한 모습입니다. 앞에 삼백이 동 한강뷰 라인이고요. 뒷동인 삼백육 동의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덕은지구 육십칠 블럭 아이에스 비즈타워 한강 삼 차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덕은 디엠씨 에일린의뜰 한강 오피스텔의 타입별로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